이번 시간은 세금거래 합계표와 부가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계표 메뉴에서는 부가세 신고 시 첨부하는 매입처별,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조회하는 화면으로 매출계산서, 매입계산서의 세금계산서 내용을 집계하여 조회합니다. 부가세 메뉴에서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반영할 각 증빙별 내역을 조회하여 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기간을 설정하여 각 증빙별 내역을 조회합니다. 신고서로 전송 버튼을 클릭하여 부가세 신고 구분을 설정하신 다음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부가세 신고서 화면이 열립니다. 신고 사업자 정보 수정창에 색상 표시된 항목은 필수 항목으로 모두 기입하여 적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증빙 자료를 자동 집계하여 주며 필요에 따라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신고서 작성이 완료되면 우측 상단에 작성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좌측 하단의 신고 파일 생성 및 저장 이력에서 해당 신고 기간의 파일을 생성합니다. 국세청에서 확인용으로 사용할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 신고 파일을 저장합니다. 신고 파일을 저장하였다면 홈택스 사이트에서 부가세 파일을 불러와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택스 사이트 로그인 후 신고 납부에서 부가가치세를 클릭합니다. 파일 변환 신고 메뉴를 선택 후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한 신고 파일을 선택합니다. 파일 선택 후 하단의 파일 형식 검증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그램에서 설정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파일 처리 내역에 나타난 파일을 선택하여 검증 결과 확인을 클릭하여 파일 형식에 오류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파일 형식에 오류가 없다면 하단의 내용 검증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다시 검증 결과 확인 후 전자파일 제출 이동으로 전자파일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변환 파일로 신고하는 방법은 상단의 변환 순서를 참고하여 순서대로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부가세 신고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